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74호 제2면 기사입니다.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찾아가는 정신건강상담소 토닥토닥 버스 운영. 고양시 시장 이재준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코로나19 장기화로 심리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해 찾아가는 정신건강상담소 토닥토닥 버스를 2월 4일 목과 3월 4일 목 양일간 2시간씩 일산문화공원에 마련한다. 찾아가는 정신건강상담소 토닥토닥 버스는 정신건강 위험 신호를 조기에 발견하고 회복치료를 진행할 수 있도록 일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1대1 상담 형식으로 운영한다. 진료 기록 및 상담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 지속적인 상담 또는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정신건강 전문요원과의 상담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 이번 2월과 3월의 토닥토닥 버스 운영 시간은 2월 4일 목 오전 10 물결표 사인 12시, 3월 4일 목 오후 2 물결표 사인 4시 등 각 2시간씩이다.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운영일 이틀간 각각 상담 신청자 4명씩 총 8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해 상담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이다. 상담 신청 대상은 정신의료기관 치료 중인 대상자를 제외한 만 19세 이상 고양시 거주자 및 직장인 등이다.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앞으로 2개월마다 신청자 모집을 받아 매월 찾아가는 정신건강상담소 토닥토닥 버스를 운영할 계획이다. 이병욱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장은 코로나19로 일상생활의 제약, 대인관계 단절, 경제활동 위축 등으로 힘들지만 혼자 견뎌내고 있는 시민들이 많을 것이라며 주변에 정신적 어려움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토닥토닥 버스 전문의 상담을 적극적으로 알려주기를 바란다고 당부했다. 찾아가는 정신건강상담소 토닥토닥 버스의 상담 신청 및 문의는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전화, 지역번호 031-968-2333, 내선번호 406 하면 된다. 고양시 제16회 전국장애인문학제 출품작 접수. 고양시 시장 이재준 가 2021년 제16회 전국장애인문학제의 출품작 접수를 오는 8일 월부터 3월 21일 일 까지 받는다. 이번 제16회 전국장애인문학제는 장애인 및 장애인 가족의 순수 창작 작품을 대상으로 시문학과 산문학으로 나눠 접수받는다. 작품 주제에 제한은 없다. 장애인 참여자들이 주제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로운 창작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다. 총 상금은 950만 원이며 대상 수상자에게는 상장과 함께 150만 원의 상금이 지급된다. 특히 전년도 830만 원이었던 총 상금이 올해는 950만 원으로 높아졌다. 접수 기간은 2월 8일 월부터 3월 21일 일 까지이고 우편 일산서구 탄열로 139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기획지역연계팀 이메일 gypr@hanmail.net 팩스 지역번호 031-929-1429 등으로 접수 가능하다. 수상자 발표는 4월 2일 금 오후 5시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홈페이지 goyangrehab.or.kr에 게시 및 개별 통보할 예정이다.
고양시 장애인복지과 관계자는 전국장애인문학제는 해를 거듭할수록 전국 각지에서 질 높은 문학작품이 많이 응모돼 장애인 사회참여 및 장애인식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올해도 장애인 및 가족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 고 말했다. 제16회 전국장애인문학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고양시 장애인종합복지관 홈페이지 goyangrehab.or.kr를 참고하거나 고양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기획지역연계팀 지역번호 031-929-1472 1473으로 문의하면 된다. 고양시 장애인가족 휴식지원 프로그램 고양시에는 7일 이후 휴, 가있다 4일부터 접수 시작. 고양시 시장 이재준 가장애 가족의 심리적 우울감을 해소하고 가족 해체를 예방하기 위한 장애인 가족 휴식 지원 프로그램 고양시에는 7일 이후 휴, 가있다를 추진한다. 고양시에는 7일 이후 휴, 가있다는 7주간 주 1회씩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하는 소규모 그룹별 참여형 휴식 프로그램이다. 코로나19로 서비스 단절과 외부 활동 제한으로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 가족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비대면 온라인 소통을 통해 정서적 교감도 느낄 수 있도록 운영한다. 이번 프로그램은 오는 16일 화에 시작돼 올해 말까지 계속 시행될 예정이다. 정서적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원예와 요리, 아로마 클래스, 꽃바구니 만들기, 테라리움, 건조화 액자 만들기, 앙금 케이크 만들기, 손소독제 항균 핸드 워시 만들기, 천연세정제 및 마스크에 뿌리는 호흡기 오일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을 비대면으로 진행한다. 참여 신청은 4일 목 부터 전화 지역번호 031-8075-3650로 진행되고 있다. 특히 고양시는 많은 장애가족들이 이번 프로그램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거주지 동행정복지센터와 초, 중, 고등학교, 특수학급과 특수학교 포함, 관내 장애인 단체 및 관련 기관, 자조 모임을 대상으로 고양시에는 7일 이후 휴, 가있다를 적극적으로 홍보할 계획이다. 고양시 장애인복지과 관계자는 정신적, 육체적으로 지친 장애가족에게 심리적 우울감을 낮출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사회의 긍정적 장애 인식 변화를 이끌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을 적극적으로 수행해 고양시의 장애인 복지 향상에 한 걸음 더 나아가겠다고 밝혔다. 과천시 미래교육 위한 혁신교육지구 시즌 출발. 과천시는 오는 3월부터 2026년 2월까지 5년간 과천혁신교육지구 시즌을 추진한다고 2일 밝혔다. 이와 관련 김종천 과천시장과 전성화 안양과천교육지원청 교육장은 1일 과천시청 대강당에서 과천혁신교육지구 시즌 사업 추진을 위한 부속 합의를 체결하였다. 이번 합의로 미래 혁신교육 실현을 위해 관내 초, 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올해 총 45억 3,400만 원의 예산으로 34개 세부 사업을 추진하게 된다. 2011년부터 시작된 혁신교육지구는 학교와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지역교육공동체 구축을 위하여 경기도교육청과 지방자치단체가 협약으로 지정한 지역으로 과천시는 2019년 혁신교육지구로 지정되었다. 과천혁신교육지구 시즌은 함께 크는 교육공동체, 과천이라는 비전 아래 꿈으로 성장하는 미래교육 체계 구축, 학교와 마을의 공유를 통한 교육협력 강화, 참여적 거버넌스 확대를 통한 교육자치 실현을 목표로 2021년부터 2026년 2월까지 5년간 운영될 예정이다. 올해 과천혁신교육지구의 주요 추진사업은 토리아리 빛깔 있는 학생 중심 교육과정 지원, 코딩 수업, 생존 수영 교육, 신나는 교실 지원 등이다.
특히 올해 새롭게 추진되는 교과 연계 지역사회 탐방 수업, 고교학점제 지원, 우리 동네 전통 줄타기 판놀음 전승, 추사박물관 탐험대 운영 4개 사업은 지역의 특색을 살리고 학교와 마을을 넘나들며 배움의 공간을 확장하여 미래 교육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하였다. 김종천 과천시장은 과천혁신교육지구 시즌 체결을 통해 지역사회 교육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과천시 미래인재 양성과 교육 발전에 힘쓰도록 하겠다라고 말했다. 과천시 정신건강증진 프로그램인 청년 마음다방 운영. 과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이번 달부터 과천시에 거주하는 청년들의 정신건강증진 프로그램인 청년 마음다방을 매월 1회 진행한다고 5일 밝혔다. 시는 최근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일상의 변화, 경제적 스트레스 등으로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을 돕기 위해 본 프로그램을 구상하게 되었다. 청년 마음다방은 만 19세에서 34세까지를 대상으로 하며 2월 23일 화요일에는 첫 프로그램으로 명상 프로그램 내 마음의 비타민이 진행된다. 명상 프로그램 내 마음의 비타민에서는 불안, 우울, 무기력과 같은 정서적 불편감을 명상과 호흡을 통해 배출해 정신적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마음을 편안히 유지하도록 도울 예정이다. 또 내면에 집중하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도 가질 계획이다. 2월 프로그램은 비대면 방식으로 화상회의 프로그램 줌을 활용해 진행될 예정이며 현재 프로그램에 참여할 청년을 모집하는 중이다. 프로그램 참여는 선착순 10명까지이며 신청 방법 및 문의는 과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 www.kcmhc.or.kr 커뮤니티 온라인 교육 또는 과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지역번호 02-504-4440로 하면 된다. 청년 마음다방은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매월 진행하며 청년들의 정신건강에 도움을 예정이다.